네, 반갑습니다. 안대리입니다. 오늘은 어, 한국인의 최저 시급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칠천오백삼십 원이었다고 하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만 원 정도인, 이게 환율을 고려했을 때 칠 달러라는 겁니다. 즉 팔 년 동안 한국인의 근로 가치는 칠 달러로 고정이 되었다는 말이고요. 이동안 물가는 엄청 올랐죠. 근데 반대로 이제 우리의 노동 가치는 그대로 똑같다는 거고, 이게 무엇을 의미를 할까요? 그러니까 왜 대기업들이 탈한국을 하고 있는지. 시급이 칠 달러로 고정된 소비 시장은 어, 대기업 입장에서는 큰 가치가 없습니다. 일부 굉장히 niche한 마켓을 제외하고는 이렇게 봤을 때 이제 한국에서 뭘 팔아봤자 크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나의 소중한 시간을 예, 한국에서만 통용되는 시급 칠 달러짜리 나라에 투자를 해야 하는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노동력이라는 건 결국에는 크게 봤을 땐 최저 시급에 관련이 있죠. 예, 그것과 함께 움직이기 때문에 수익은 고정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칠 달러로 고정인데 여러분이 투입해야 되는 비용은 계속해서 증가를 하게 되는 거예요. 뭐 전문직이든가 이런 거 시험은 계속 어려워지고 합격자는 계속해서 줄어들죠. 음, 그런 부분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이제 한국의 자격증이나 한국의 대학 서열 같은 거는 결국에는 이런 노동력의 가치를 올리기 위한 거잖아요. 결국에는 그런 수단으로서 볼 수 있는 건데 가치가 없어질 거라는 겁니다. 지속적으로 원화의 몰락과 함께 함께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예, 뭐 그렇게 좋은, 예, 뭐 대학 졸업장을 준다는 대학의 가치가 예, 삼천억밖에 안 한다는 걸 한번 이게 무슨 의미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일제강점기 바로 직전에 갑오개혁으로 약 천 년간 이어온 과거제가 공식적으로 폐지가 됐죠. 유생들은 십 년간의 학문적 투자, 뭐 무슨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사서삼경 이런 거 있던 것들이 아예 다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십 년을 과거 시험에 매달려 투자했는데 그 가치가 그냥 아예 쓰레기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급작스럽게 이루어진 거였지만은 이제 한국은 지금 이제 굉장히 빠르고 가고 있어요. 이제 한국에서 시나 대학 졸업장, 무슨 뭐 전문직, 한국에서만 통용되는 라이센스 이런 거는 이제 별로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거에 인생을 몰빵 쳤던 유생들이 상소를 올리면서 저항을 했지만 어쩔 수가 일부는 그냥 아예 자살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지금 이제 한국의 총리 대신이었죠. 예, 조선의 일 대 삼 대 총리 대신이었던 김홍집이 이 개혁을 주도했는데 이거를 하고 이제 맞아 죽었습니다. 이 유생들의 분노 때문에. 이게 앞으로 벌어질 일이에요. 이미 벌어지고 있는 거고요. 예, 최근에 이런 기사가 떴었죠. 수능 공부에 합격했는데 편의점 택배 알바 뛰는 회계사들. 그러니까 이분들께서 공부를 열심히 안 했을까요? 이분들께서 머리가 나쁠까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당시에도 과거를 준비했던 유생들의 상당수가 되게 똑똑한 사람들이었죠. 근데 이들의 노력 자체가 전혀 가치가 없던 겁니다. 그리고 뭐 회계사는 이렇게 안 좋아졌지만 뭐 다른 전문직을 준비하면 된다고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 오늘은 회계사인 거고요. 내일은 다른 전문직이에요. 네, 이게 뭐 팔 대 전문직이라고 하죠. 예, 오늘은 회계사고 내일은 다른 전문직들이 똑같이 될, 지금 모든 한국인들이 다 좋아하는 의사가 최후까지 버티겠지만 건보 박살 나면 의사도 박살 납니다. 예, 가난하고 먹을 게 없는데 피부로 지질 돈이 있나요? 당연한 건데 되게 되게 단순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너무 근시안적이고 인과관계나 구조 이런 생각이 거의 없어요. 애초에 인식 자체가 되게 좀 이런 생각을 왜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의사도 나중에는 거의 반드시 몰락을 한다고 봅니다. 여러분이 타고 있는 배가 침몰을 했는데 일 등석에 타고 있으면 살아날 수 있나요? 수영보트를 타고 나가야 살아남는 거죠. 일 등석으로 올라가면, 예, 이미 몰락하고 있는, 침몰하고 있는 배에서 일 등석으로 올라가기 위한 노력이 무슨 의미가 있나요? 여러분들이 지금 뭐 칠십 살 정도 된다면 그런 노력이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뭐 이십 대, 삼십 대라면은 골로 가기 때문에 한 이 년, 삼 년 더 버티겠죠. 음, 근데 그 이후에는 근데 여러분들이 그 이 년, 삼 년 버티기 위해서 십 년씩 투자하는 게 의미가 있냐는 말이에요. 이거를 칠 세 고시를 왜 하나요? 예, 의대 보내려고 하는 거죠. 칠 세부터 십구 세까지 십이 년간 억지로 뇌에다가 이제 막 쑤셔 넣는 거예요. 뭐 열 살짜리가 미적분 같은 걸 하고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다가 힘들게 의대를 갔습니다. 근데 일단 건보는 거의 백 퍼센트 박살 날 겁니다. 유지될 수가 없죠. 한국의 노인 인구와 젊은 인구에 비교했을 때 건보 당연히 박살 날 거고, 에이아이가 의사를 저는 거의 백 퍼센트 대체할 거라고 봅니다. 예, 그게 이제 미국에서도 이미 일어나고 있는 일인 거고요. 그리고 다른 한편에서는 저는 에이아이가 생명공학 쪽에 굉장히 발전을, 발전을 유발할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많은 질병들이, 어, 저는 치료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인류는 상당 더 훨씬 더 수명도 늘어나고 건강하게 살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환경에서 의사가 예, 과거처럼 돈을 많이 벌 수 있는가? 실제 저는 되게 좀 회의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인들이 의사에 굉장히 열광을 하고 있죠. 무조건 뭐 의대생을 만나고 뭐 의사랑 결혼하고 그러고 있는데, 조선인들이 다 모이면은 그게 곧 고점이에요. 모든 직업, 자산, 국가 전부 다 고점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인들이 많이 몰리고 똑같이 생각을 하면은 보통은 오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의사가 뭐 근데 뭐 몰락을 해도 일반적인 직업보다는 훨씬 나을 수도 있겠죠. 다만 현재 의사가 누리고 있는 이런 특권이나 경제적 이익 같은 것들은 저는 굉장히 많이 사라지고 거의 무한 경쟁으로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뭐 한국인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큰 물에서 놀지 못해 시야가 좁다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 아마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한국인들은 대부분 다 과거 시험에 집착을 할 거예요. 예, 전문직 시험 계속 준비할 거고요. 칠 세 고시에 저는 몰입을 할 거라고 봅니다. 결국에는 이런 시대의 흐름을 어떻게 막습니까? 예, 당시에 뭐 이미 과거제가 폐지가 되는데 과거제 열심히 공부한다고 뭐 그게 인생이 바뀌나요? 대부분 다 이 시대의 흐름에 쓸려갈 것이라고 보고요. 또 이게 되게 좋아하는 말 있죠. 뭐 하면 살아남는 방법 뭐 이런 거 있는데, 예, 이게 이제 지만 살면 된다는 거죠. 각자 도생이라고 하는데 한국에서, 한국에서 혼자만 살려고 할수록 그 길은 이제 다른 애들 다 탈락하고 나 혼자 시험 붙으면은 그게 혼자 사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은 그게 아니죠. 한국에서 혼자만 살려고 할수록 그 길은 각자 도생이 아니라 각자 도사가 될 겁니다. 각자 살라고 뛰어들어가다가 배가 침몰하면서 같이 죽는 거예요. 오늘은 회계사가 그 대상이 된 거고요. 뭐 내 나는 다른 전문직이니까 상관이 없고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지 내일은 다른 전문직이 될 거고요. 저는 마지막은 의사도 이렇게 회계사처럼 무한 경쟁에 신규 진입 자체는 굉장히 힘든 미래가 곧 펼쳐질 거라고 봅니다. 그럼 뭐란 얘기냐라고 하시는데 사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조선 말기에 일제강점기 직전에 조선인에게 올바르고 모두가 함께할 수 있고 명확한 길이 있었나요? 그런 게 없었죠. 가 침몰하기, 침몰하는 순간에 가면은 사실 모든 국민이 다 행복하고 평화롭게 살 수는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다수에게 사실 뭐 조선시대는 일제강점기나 마찬가지겠지만 다 힘들고 힘들고 고난의 시대였죠. 근데 그런 상황에서 무조건 되게 모두를 위한 명확한 길이 있고 그걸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 사람은 사이비 교주일 거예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되거든요. 많은 분들이 부정을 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현재 한국이 거의 조선 말 후기 거의 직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여기에서 각자 어떻게 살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거는 각자 찾아내는 거지. 뭐 이거를 알려줄 수 있는 유튜브 영상을 보고 뭐 제 조언 같은 걸 듣는다고 해서 답이 명확하게 절대 나오지 않을 겁니다. 각자 처한 상황도 굉장히 다를 거고요. 그래서 이미 투입한 매몰 비용도 다 다를 거기 때문에 길은 각자 찾으시면 됩니다. 그거는 누가 찾아줄 수 없는 거고요. 다만 저는 방향 몇 개만 그냥 크게 얘기하는, 보통 저는 이제 정답보다는 오답을 피하는 방법을 주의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예, 가지 말라는 길은 안 가시면 돼요. 대신 어디로 갈지는 본인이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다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길, 여러분들이 지금 과도하게 투자하고 있는 것에 조선인들이 몰리면은 그건 오답의 가능성이 굉장히, 지금 보세요. 이공삼공 청년 부모들이 교육에 굉장히 과투자했죠. 예, 막 좋은 대학 보내려고 막 돈 몇천만 원씩 쓰고 막 유학도 보내고 했죠. 근데 결국에는 지금 보세요. 서른 살에 취업을 해서 사십사 세, 사십사 세에 명퇴를 합니다. 예, 이게 십사 년간 일을 하게 되는 거죠. 뭐 대기업 가면 뭐합니까? 어차피 십오 년밖에 일을 못 하는데 모두가 다 가는 길은 보통 죽음의 길이에요. 예, 지금 여러분들 마찬가지고 여러, 여러분들이 지금 부모가 돼서 자식을 키우는 입장에서도 모두가 다 한 방향으로 간다면 굉장히 소수만 성공을 하게 되는 거고요. 여러분의 자녀가 그 소수가 아니거나 그 소수가 될 가능성이 낮다면은 그 길로 가지 않는 게 정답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거죠. 한국이 아직 좀 자기, 자기 객관화가 전혀 안 된다는 겁니다. 이제 얻어 걸리면 오십 년인데 사실 정확히 그렇죠. 근데 길 가다가 돈을 주었어요. 근데 그게 본인 능력인 줄 아는 거예요. 그냥 운이 좀 좋았던 거거든요. 물론 노력하긴 했지만 국제 정세 같은 것들이 한국에 굉장히 유리하게 돌아갔죠. 근데 그게 자기 객관화가 안 돼서 지 능력인 줄 알았던 겁니다. 평생 운 좋게 누리면서 살고 자의식이 과잉된 상태에서 그 환경이 싹 변화한다면은 지금 저는 그래서 가장 크게 망하기 너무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 능력에 대한 객관화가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사기를 당했던 김 부장처럼 제가 볼 때 상당수의 한국 사람들은 능력이 내가 볼 때 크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본인 능력에 맞지 않는 부와 직위를 누리고 있죠. 근데 그것들은 이제 대부분 다 저는 사라질 거라고 봅니다. 제가 한 사 개월 정도 전에 이런 영상을 올렸었죠. 영업정지 당할 수 있는 현대 엔지니어링의 근황이라고 해서 올렸었는데 바로 희망퇴직 들어가죠. 예, 뭐 제가 무슨 미래를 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게 아니고 지금 기업들이 사람을 자르지 않으면 유지가 안 되는 상황에 대부분 다 몰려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뭐 능력이 없거나 그래서 뭐 능력이 과도하거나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냥 이런 상황에 놓인 것 뿐이에요. 지금 그래서 뭐, 뭐 하란 말이냐고 하신다면은 그거 각자 본인이 찾아보세요. 근데 다만 저한테 보이는 건 다음과 같습니다. 내수용 입시 같은 거 절대 하지 마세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어떤 거 좋아해서 공부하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교육 자체는 좋고요. 하고 싶은 것, 관심 있는 것도 그게 뭐 주식도 괜찮고요. 뭐 과학도 괜찮고 수학도 괜찮습니다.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음, 그게 뭐 역사 같은 것도 괜찮아요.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예, 어차피 뭐 제가 볼 때는 한국에서 뭐 국어 잘하고 영어 잘하고 수학 잘하고 뭐 과탐 뭐 이렇게 다 해서 시험 잘 봐봤자 내가 볼 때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과학이 좋으면 과학을 하시고요. 예, 수학이 좋으면 수학을 하세요. 사회가 좋으면 사회를 쭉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막 너무 무슨 막 대학교 가려고 막 몇천 몇억씩 투자하지 마시고요. 그럴 돈이 있으면 그냥 미국, 미국 주식이나 사주세요. 그리고 대학교도 솔직히 뭐 너무 좋은 대학 가려고 뭐 굳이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냥 학점은행 따서 시내 뭐 해외로 유학 갈 수 있으면 좋죠. 일본이나 미국이나 갈 수 있으면 무조건 가시고요. 한국의 대학에서 막 너무 좋은 대학 입시하려고 막 돈 과도하게 투자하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합니다. 대신에 본인이 좋아하는 거 열심히 하는 건 당연히 되게 조, 좋을 거고, 한국에서 뭐 어떤 것들을 하기 위해서 유의미하게 자본을 투자한다? 저는 굉장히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과거 시험 십 년 준비하는 거예요. 과거 붙으면 뭐 합니까? 의미가 없는데 외국어는 미래에도 쓸모가 있을 겁니다. 뭐 이게 뭐 결국엔 에이아이가 다 될 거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은 에이아이가 한다고 해도 본인의 어떤 정보 습득이나 사고 방식 판단력 같은 거는 영어를 특히 되게 잘하면 당연히 좋고요. 예, 뭐 중국어 잘하면 좋고 일본어 잘하면 좋죠. 요즘에 여러분들은 자영업 광고 같은 거 한국 인스타나 에스엔에스 같은 데 별로 안 하시는 거 아시나요? 중국어랑 일본어 이런 거 모르죠. 이제 한국어로 광고 잘 안 해요. 네이버 블로그 같은데 맛집 같은 거 이제 광고 잘 안 들어오지 않나요? 한국인들이 돈이 없기 때문에 애초에 이제 한국인 대상으로 이런 거 별로 안 합니다. 그리고 제 친구들 중에 화장품 파는 친구도 있는데 보통 다 미국에서 팔아요. 한국인들 대상으로도 이제 돈을 많이 벌다가 지금 한국인 대상으로 아예 마케팅을 안 합니다. 돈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메가 트렌드, 한국인들 대상으로 뭐를 팔려고 한다.
의미가 없어요. 예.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원화를 벌겠다는 생각은 굉장히 불리한 생각이고요. 계속 가난해지고 쪼그라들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있는 시장 자체가 굉장히 박살이 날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지고 시작하는 게임이에요. 여러분들이 대신에 뭐 어떤 걸 정말 엄청나게 잘하지 않는다면은 여러분의 고객은 미국인, 중국인, 일본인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이나 아이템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여러분들은 달러, 위안화, 유로화나 엔화를 벌어야지 원화를 벌겠다는 생각을 하면은 저는 그거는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 내년에도 아마 자동차 산업의 붕괴가 나올 거고요. 일 퍼센트 미만으로 성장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럼 반도체를 제외하고 대부분 다 역성장을 한단 말이거든요. 사공오공 세대에 대한 계속적인 구조조정과 감원이 이루어질 거고, 이거를 보는 대학생들은 결국에는 갱지에 몰린 쥐처럼 팔 대 전문직 시험 같은 거에 더욱더 몰입을 할 겁니다. 근데 뭐 이게 안전한 자산일까? 전혀 아닌 거죠. 이것도 결국에는 원화 채권입니다. 다 똑같이 디스카운트 되는 이런 거 뭐 준비하고 이런, 이런 거에 미래를 바치는 거는 마치 구한말에 과거 제도에 매달리던 유생들처럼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를 하는 겁니다. 물론 뭐 그거를 여러분들이 시험을 준비하면 도메인 지식 같은 거를 공부하는 거는 괜찮아요. 교육이나 공부 자체가 의미가 없다는 게 아니라 한국에서 어떤 해자를 얻기 위한 이런 행위들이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누가 <laughs> 여러분에게 어떤 명확한 길, 뭐가 좋다고 얘기해 줄 수 없어. 일제시대에 조선인을 위한 명확한 길이 있었습니까? 전혀 없었죠. 예, 뭐 대신에 여러분들이 뭐 일본어를 그때 잘했다면 많은 기회가 있었을 겁니다. 음, 미래에도 외국어는 에이아이 시대가 와도 사람이 정보를 습득하고 사고하는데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외국어를 잘하면 이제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기회가 많이 보일 거거든요. 예, 무조건 이쪽으로 가셔야 되는 거고요. 여러분의 고객은 미국인, 중국인, 일본인이 대상을, 대상이 돼야 되는 겁니다. 이것들이 훨씬 수익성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시대가 변했고요. 더 빨리 변할 겁니다. 근데 대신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여러, 여러분들의 부모가 얘기하고 있는 것들에 오 년, 십 년씩 과투자를 하게 된다면은, 음, 스스로 미래를 불태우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의 정답이나 여러분들을 위한 길이나 여러분들이 갈 길은 다수의 조선인이 있는 길은 절대 아닐 겁니다. 예, 저는 그거는 거의 확신하고 있어요. 다수의 조선인들이 있다면은 그 미래는 굉장히 비참할 거라고 저는 거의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